안녕하세요. 젊은 나이에 미국으로 건너가 의료기기 관련 사업으로 창업 성공 스토리의 주인공이신 이민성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Hello, 안녕하세요. 이민성입니다.
선생님께서는 젊은 나이에 해외 취업에 성공하셨는데요. 해외 취업에 성공하신 방법이 궁금합니다.
어, 저의 취업 성공 방법은 여기가 내가 다니게 될 학교?
이 포스터를 본 게 시발점이었어요.
이건 뭐지?
스텝 원에서 스텝 사까지 세계 무대를 꿈꾸는 청춘들을 위한 원광보건대학교 글로잉 프로그램?
아,
일 학년 때는 외국인과 화상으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영어에 대한 첫발을 내딛었죠.
Hi, Barbara.
영어로 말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사라지고 회화 실력도 상승했답니다.
Yes, I know she's sick, having a stomach ache. Uh-huh.
이 학년 때 원광보건대학교에서 진행하는 동계 토익 캠프를 하게 되었어요. 우수한 강사진과 좋은 커리큘럼으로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고 토익 성적도 신발 사이즈에서 팔백오십 이상으로 상승하게 되었지요. 또한 친구도 사귀고 많은 추억을 쌓을 수 있었답니다.
Hi, welcome to the Philippines. Today we are going a field trip to the hospital, okay? Let's go!
일, 이 학년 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필리핀 세부에 있는 원광 글로벌 센터로 어학연수를 갔지요. 현장감 있는 어학교육과 봉사활동을 함께 병행하면서 스펙도 쌓았어요. 그리고 해외 병원에 대한 경험도 해보면서 넓은 식견도 갖게 되었답니다.
Can I try this?
Okay.
Okay, I, I'll do this. Hello, my name is Minsung.
스텝 원에서 사까지 원광보건대학교 글로잉 프로그램 경험으로 해외 취업에 성공했어요. 졸업의 순간까지 원광보건대학교는 취업 역량을 최대한으로 쌓아줬답니다.
Three years.
<laughs>
원광보건대학교 대학교 때 생활과 글로잉 프로그램들이 지금의 이민성 선생님을 만드셨군요.
<laughs> 예, 뭐 그렇다고 할 수 있죠. 대학교 때 경험들이 없었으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겁니다.
어, 그렇다면 해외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후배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예, 원광보건대학교의 글로잉 프로그램 후회 없는 선택입니다.
다음 인터뷰의 주인공은 당신입니다.
당신입니다.